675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스틱. 저자, 칩 히스, 댄 히스. 출판일, 2022년 10월 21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1초 만에 착 달라붙는 메시지.
책 소개. 다른 수식은 필요 없다. 레전드라는 말밖엔 불멸의 메시지를 창조하는 방법에 관한 우리 시대 최고의 비즈니스 바이블. 기업의 운명을 바꾼 전설의 카피, 도시 괴담과 속담, 대중의 마음을 훔친 정치 구호까지 수세기 동안 살아남은 메시지에서 추출해낸 초강력 메시지 제조법. 전 세계 CEO와 비즈니스맨의 바이블로 자리 잡은 비즈니스서의 역작을 만나다. 각종 기업 광고와 브랜드는 물론 유튜브, 인스타그램, TV 등을 통해 메시지가 흘러넘치는 시대. 이들 중 어떤 것은 허무하게 사라지고 어떤 것은 살아남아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될까?
칩 히스 스탠퍼드대 조직행동론 교수와 댄 히스 경영 컨설턴트는 시대를 관통하는 이야기, 평생 기억에 남는 루머, 사지 않고 못 견디는 광고 카피, 대중의 행동을 바꾼 선거 캐치프레이즈에 이르기까지 수세기 동안 살아남은 메시지에 관한 방대한 연구와 치밀한 분석 끝에 스티커 메시지 창조의 6원칙 S, U, C, C, E, S을 추출해냈다. 뇌리에 한번 달라붙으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 불멸의 메시지 창조 기법을 담은 스틱은 인간 심리에 대한 탁월한 통찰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스토리텔링의 마스터키를 제시하는 역작이다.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을 비롯한 비즈니스 전 영역은 물론 타인을 설득하고 마음을 움직이고자 하는 이 시대의 모든 이들에게 이 책은 변치 않는 지적 영감을 제시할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칩 히스, 기업인, 스탠퍼드대 경영대학원 조직행동론 교수. 인간 행동과 심리 분석을 바탕으로 조직행동, 협상, 전략 등에 대해 강의하고 있으며 구글, 나이키 같은 글로벌 기업부터 국제자연보호협회, 미국 심장협회 등의 다양한 영역에서 컨설팅을 맡고 있다.
저자 댄 히스, 기업인, 듀크대 케이스센터 수석연구원, 텍사스대와 하버드대 경영대학원을 졸업하고 새로운 리더십을 연구 교육하는 아스펜 연구소에서 일했다. 마이크로소프트, 닛산 등 세계적 기업의 컨설팅을 맡았으며 포천 선정 500명 CEO를 위한 프로그램을 직접 기획, 진행했다.
책에서 얻은 내용. 전 세계 마케팅 업계의 필독서 비즈니스 3대 명저 스틱을 새롭게 만나다. 불멸의 메시지를 창조하기 위한 우리 시대 최고의 비즈니스 바이블. 탁월한 메시지는 한마디 말로도 전략을 쉽게 전달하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명확한 목표를 부여한다. 스틱, 은 인간 심리에 대한 탁월한 통찰을 바탕으로 뇌리에 한번 달라붙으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 불멸의 메시지 창조 기법을 제시한다.
2006년 출간 즉시 뉴욕타임스, 월스트리트저널, 비즈니스위크 베스트셀러에 오르며 28개국 언어로 번역 출간된 이 책은 전 세계 CEO와 비즈니스맨으로부터 마케팅 언어의 패러다임을 바꿨다 는 극찬과 함께 15년 넘도록 마케팅 업계의 필독서로 자리 잡았다. 2022년 새로운 편집과 디자인으로 독자를 찾아온 스틱, 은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을 비롯한 비즈니스 전 영역은 물론 타인을 설득하고 마음을 움직이고자 하는 이 시대의 모든 이들에게 변치 않는 지적 영감을 제시할 것이다.
100마디 정보보다 단 하나의 스틱. 수세기에 걸쳐 검증된 스티커 메시지의 비밀. 모두의 머릿속에 1초 만에 스티커처럼 착 붙여라. 바야흐로 메시지 전쟁의 시대다. 한 줄 카피로 모든 것을 말하는 광고 카피, 상품과 기업의 가치 및 정체성을 메시지로 각인시키는 브랜드, 자신의 스토리를 영상 및 이미지로 전하는 유튜브와 인스타그램까지 우리는 일상 속에서 최소 3,000번 이상의 광고와 마주친다. 이들 중 어떤 메시지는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아 수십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기업의 운명을 바꿀 만한 판매로 이어지는 것일까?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좋은 메시지는 사람들의 기억에 잊히지 않는 메시지라는 사실을. 살아남지 않으면 사라지는 것이 메시지의 숙명인 것이다. 스틱, 은 10여 년 동안 수만 건의 사례를 분석한 두 저자, 칩 히스와 댄 히스가 강력한 메시지 안에 숨어있는 6가지 법칙을 쓱싹으로 추출하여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한다. 이 원칙만 활용하면 천재 카피라이터나 창의성 넘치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아니어도 누구나 착 붙는 스토리텔링이 가능하다.
이솝 우화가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살아남은 이유, 클린턴 대통령이 성추문 사건에 쏠려있던 미국의 이목을 경제로 전환시킨 메시지, 강한 미국으로 태어날 수 있게 만든 존 F. 케네디의 한 문장, 적자였던 사우스웨스트 항공사를 흑자로 전환시킨 메시지가 직원들을 어떻게 행동하게 만들었는지 분석한 결과 세상의 이목을 끈 가장 강력한 메시지 안에는 섹사스 요소가 담겨 있었다.
CEO에서 신입사원까지 통하는 전략소통, 효과적인 교수법 및 프레젠테이션까지. 상대를 설득하고자 하는 곳이 어디든 스틱이 필요하다. 맥도날드는 10여 년 동안 햄버거 고기에 지렁이를 사용한다는 루머로 몸살을 앓고 있었다. 우리는 햄버거 패티에 지렁이 고기를 쓸 재정적 능력이 없습니다라는 획기적인 메시지로 맥도날드사는 10여 년 동안 지속된 지긋지긋한 지렁이 버거 메시지를 대중들에게서 떼어낼 수 있었다. 많은 기업들이 악소문과 루머에 시달리는 지금 이 책은 더 강력한 메시지로 싸우는 법과 사례를 제시하고 있다. 악성 이메일 루머, 자동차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 사람들의 노골적인 반발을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 등 이 책에서는 더 강력한 메시지로 이전 아이디어를 극복한 사례를 소개해 분석한다.
보드게임으로 유명한 크레이니엄사는 미국의 본사 직원과 중국에 있는 제조업체 직원과 소통을 할 때 강력한 메시지 하나로 해결한다. 크레이니엄사의 차별화 전략인 CHIFF, 영리하고 고품질의 혁신적이고 친화적이며 재미있다라는 영문의 머리글자만 딴 용어라는 메시지는 조직 내 모든 영역, 심지어 다른 언어를 쓰고 있는 해외 직원까지 확실히 인식하게 만들었다. 이 메시지를 통해 모든 의사결정과 제작 과정에서 회사의 핵심 가치를 최우선할 수 있는 요소가 되었다. 프레젠테이션 역시 마찬가지다. 저자는 관련 자료나 숫자로 된 통계 데이터는 버릴 것을 강조한다. 프레젠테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스토리와 사례를 제시하지 않는다면 프레젠테이션은 아무도 듣지 않는 공연불이 될 것이라 말하고 있다.
교사는 특히나 스티커 아이디어가 절실하다는 것이 저자의 이야기다. 절대 달라붙지 않을 어려운 학습 주제를 아이들 머릿속에 스틱되게 만드는 기술이 증보 원고로 담겨있다. 맨 처음 수업의 핵심을 찾은 후 학생들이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을 묶어 연관지어 수업할 것을 강조한다. 귀뚜라미로 함수를 가르치는 법, 크리스마스 트리로 회계 원리를 가르치는 법 등 실제로 미국 교사들이 6가지 원칙을 통해 성공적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 사례를 통해 아이들 뇌리에 생생하게 남을 교수법을 공개한다.
머릿속에 생생히 그려지게 만드는 힘. 시계가 자정을 가리키고 빈 교실에 소녀 3명이 책상을 둘러싸고 모여 앉았다. 책상 위에서 서로 맞잡은 손에는 붉은 볼펜 한 자루가 들려있다. 소녀들은 눈을 감고 나지막한 목소리로 주문을 외기 시작한다. 분신사바 분신사바 분신사바. 갑자기 볼펜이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소녀들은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다. 귀신을 부른 것이다. 이 전설을 알고 있는가? 과거 한국에서 크게 유행한 귀신 이야기다. 그렇다. 이것은 사람들의 뇌리에 찰싹 달라붙는 스티커 아이디어의 한 예다. 어떻게 이 이야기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찰싹 달라붙었을까? 말도 안 되는 헛소리의 거짓말임이 분명한데 별다른 노력 없이도 사회 전체에 퍼져나갔다. 도대체 왜? 이것이 바로 지난 수년간 우리 두 사람이 매달린 수수께끼다.
우리는 귀신 부르기 전설과 같은 수많은 스티커 아이디어들을 분석하고 조사해왔다. 도대체 어떤 것들이 이런 아이디어에 그토록 강력한 힘을 실어주는지 밝혀내기 위해 우리는 스티커 아이디어들을 뜯고 분해해 다시 재설계했다. 지금 당신이 읽고 있는 이 책은 지금껏 우리들이 알아낸 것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려고 최선을 다해 써내려간 결과물이다. 우리는 수만 건의 스티커 아이디어가 공통으로 지니고 있는 6가지 기본 원칙을 밝혀냈다. 가령 한국의 분신사바 전설은 의외성을 지니고 있다. 볼펜이 죽은 동급생의 이름을 적는 순간 우리는 예상치 못한 결과에 깜짝 놀란다. 광고에서 우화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스티커 아이디어들은 이러한 의외성의 요소를 지닌다.
자, 이것이 핵심이다. 우리는 의외성을 비롯한 스티커 아이디어의 6가지 기본 원칙을 이용해 의사소통 방식을 더욱 찰싹 달라붙게 만들 수 있다.
장애인들이 박물관을 보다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울 방법을 고민한 박물관 전시 기획자가 있었다. 그녀는 이 책을 읽은 뒤 자신의 아이디어를 보다 놀랍고 독특하게 만들 방법을 고안해냈다고 내게 전해왔다. 박물관 관장들을 모아놓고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도중 갑자기 회의실의 조명을 모두 꺼버렸던 것이다. 칠흑처럼 깜깜한 방 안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이것이 바로 시각장애인들이 박물관에 갔을 때 느끼는 기분입니다. 이들을 돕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 책을 쓰게 된 것도 도시 괴담처럼 말도 안 되는 아이디어로부터 교훈을 얻고 그 교훈을 활용해보다 유용하고 고귀한 스티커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게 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여러분이 스티커 아이디어를 만드는데 이 책이 도움이 되길 바란다.
메시지를 달라붙게 하는 6가지 핵심 요소.
원칙 1. 단순성, Simplicity. 메시지의 핵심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한 유명한 변호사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만일 당신이 법정에서 10가지 주장을 펼친다면 설사 그 10가지 주장 모두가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하다 할지라도 평결을 내리는 배심원들은 그중 단 하나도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메시지의 핵심을 발굴하려면 우리는 결론을 내리는 명수가 되어야 한다.
무자비할 정도로 곁가지를 쳐내고 중요한 것만을 남겨야 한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요약문이 아니다. 가장 이상적인 형태는 속담이다. 메시지는 반드시 단순하고 동시에 심오해야 한다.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황금률은 단순함의 궁극적 이상향이다. 이 단순한 한 문장이 얼마나 심오한 의미를 담고 있는지 보라. 이를 실천하려면 한평생이 걸려도 부족할 테니 말이다.
원칙 2. 의외성, Unexpectedness. 사람들이 우리의 메시지에 관심을 갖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그 관심을 유지시킬 것인가? 해결책은 사람들의 예상을 깨뜨리는 것이다. 직관에 반하는 결론을 내세워라. 영화관에서 파는 팝콘은 해롭다. 심지어 하루 세끼 꼬박 콜레스테롤이 푸짐한 식사를 하는 것보다 팝콘 한 봉지를 먹는 편이 더 건강에 해롭다. 사람들의 관심을 끌려면 그들의 허를 찔러 긴장감을 높이고 이목을 집중시켜야 한다. 그러나 놀라움이라는 감정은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는다. 반드시 사람들의 흥미와 호기심을 자극해야 한다. 1년에 48시간짜리 역사 수업에 아이들이 집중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오랜 시간에 걸쳐 사람들의 지식의 구조적인 공백을 열어주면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다. 그런 다음 그 빈틈을 채워줘라.
원칙 3. 구체성, concreteness. 메시지를 명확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실질적 행위와 감각적 정보의 언어로 설명한다. 바로 이 지점에서 수많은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이 잘못된 방향으로 빗나가곤 한다. 사명선언문, 시너지, 전략, 비전 등의 말은 대개 애매모호하고 허황되며 아무런 의미도 담겨있지 않다. 선천성 스티커 메시지는 구체적이고 상세한 이미지 얼음으로 가득 찬 욕조, 면도날이 박혀있는 사과 등들로 가득하다.
왜냐하면 우리의 두뇌는 구체적인 정보를 기억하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다. 속담은 대개 추상적인 진리를 구체적인 언어로 표현한다. 손 안에 든 한 마리 새가 덤불 속 두 마리보다 낫다. 구체적인 설명이야말로 우리의 메시지가 청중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동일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원칙 4. 신뢰성, credibility. 우리의 메시지를 믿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전 공중위생국장 C. 에버리 쿠프가 공공위생 문제에 관해 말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무런 의심 없이 그의 생각을 받아들일 것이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그러한 권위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다. 스티커 메시지는 나름의 신뢰성을 갖추어야 한다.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의 메시지를 스스로 시험해 볼 수 있도록, 즉 구매 전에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도와줄 방법을 찾아야만 한다. 사람들은 무엇에 관해 예를 들 때 본능적으로 큰 숫자를 내미는 경향이 있는데 많은 경우 그것은 가장 잘못된 접근법이다. 1980년 미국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지미 카터와 맞선 레이건은 경제 침체를 입증하는 증거로 복잡하고 끝없는 통계 수치를 제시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대신 그는 유권자들이 스스로에게 물을 수 있는 간단한 질문을 던졌다. 여러분, 투표를 하기 전에 마음속으로 한 번만 물어보십시오. 과연 나는 4년 전보다 더 잘 살고 있는가?
원칙 5. 감성, emotion. 우리가 말하는 메시지를 상대방이 중요하게 받아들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무언가를 느끼게 만들어야 한다. 영화관 팝콘 스토리는 사람들이 팝콘의 유해성을 깨닫고 혐오감을 느끼도록 부추겼다. 포화지방 37g이라는 숫자는 아무런 감정도 불러일으키지 않는다. 연구조사에 따르면 사람들은 빈민층 집단보다 한 개인에게 자선을 베푸는 경향이 더 크다. 우리는 같은 사람에게 감정을 느끼지 추상적인 개념에는 아무런 느낌도 받지 못한다. 때로 이 부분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자극을 해야 할 적절한 감정을 찾아내는 것이다. 이를테면 10대 흡연 청소년들에게 담배의 유해성을 상기시키는 것은 그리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다. 하지만 거대 담배 회사의 표리부동한 행동을 알려줌으로써 반발심을 자극한다면 금연 열풍을 훨씬 강하게 일으킬 수 있다.
원칙 6. 스토리, 스토리. 우리가 말한 메시지대로 상대방이 행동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스토리를 들려주어라. 소방관들은 한 번 출동할 때마다 동료들과 서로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스토리를 교환한다. 그럼으로써 그들은 화재 현장에서 마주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과 적절한 대응책에 관해 더 완벽하고 풍부한 정신적 대응책을 마련할 수 있는 것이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특정 상황에 대해 머릿속으로 미리 예행 연습을 해두면 실제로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훨씬 유용하고 효과적인 행동을 취할 수 있다고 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스토리는 일종의 정신 자극제 역할을 함으로써 뜻하지 않은 상황에 더욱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처하도록 도와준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뇌리에 착 달라붙는 메시지의 6대 원칙이다. 요약하자면 성공적인 메시지를 창출하려면 간단하고 기발하며 구체적이고 진실되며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스토리가 필요하다는 뜻이다. 이쯤에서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이라면 이 단어들의 첫 글자를 따면 성공이라는 의미의 섹사사 된다는 사실을 알았으리라.
위의 원칙들을 활용하는 데 특별한 전문 지식이나 능력은 필요하지 않다. 스티커 메시지계의 공인 전문가 따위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더구나 이 원칙들은 지극히 평범하고 상식적인 말투성이다. 단순한 메시지를 스토리화하여 퍼뜨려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도 있는가? 길고 어렵고 관념적인 문구가 더 효과적이라고 우겨대는 사람이 진짜로 있단 말인가? 하지만 잠깐만. 앞에서 우리는 이 원칙들을 활용하는 일이 무엇보다 간단하다고 주장했다.
게다가 이 6가지 원칙은 대부분 비교적 명백하고 상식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 그렇다면 어째서 우리들은 탁월한 스티커 메시지들을 손쉽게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일까? 어째서 우리의 인생은 머리에 착착 달라붙는 속담이 아니라 길고 지루한 메모들로 채워져 있는 걸까? 그것은 불행히도 우리의 머릿속에 악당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이 악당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지니고 있을 자연스러운 심리적 경향으로 6대 원칙을 활용해 탁월한 메시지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혼란에 빠뜨린다. 그 악당의 이름은 바로 지식의 저주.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